오늘은 크라운 치료를 할 때, 크라운 치료를 할 때 이제 통증이 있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인양입니다. 이제 크라운 치료, 그러니까 이를 씌우는 치료가 크라운 치료인데, 이 크라운 치료를 하다 보면은 간간히 이제 드물게 이제 그 이를 깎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에 의해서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원래부터 있던 충치에 의해서 이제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이 이제 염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이를 이제 깎고 본을 뜨고 하는 이제 그런 크라운 치료에, 치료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크라운이거든요. 이런 금니나 아니면 이제 이, 이거는 뒤에 거는 이제 메탈 크라운이라고 하는데, 그런 금속성 크라운인데, 이런 크라운을 하실 때 이제 그 시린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경우 이제 어떻게 치료하는지 여기에 대해 설명드리면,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런 통증을 저희가 지켜보게 됩니다. 크라운 치료를 하게 되면은, 왜냐면 이제 이를 깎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는데, 그게 이제 자연적으로 치아 내부에 있는 그런 신경들을 약간 염증이 생기고 놀라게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정상 범위에 속하는 부분이라 이제 판단될 경우 바로 치료를 들어가지 않고요. 일단 한두 달 정도 이제 지켜봅니다. 이제 크라운 할 치아가 아프면은, 어, 그런 경우 만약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증상이 완화되면은 저희가 이제 바로, 어, 증상이 완화돼서 이제 완전히 소실되면은, 어, 저희가 이제 크라운을 원래 이제 준비했던 크라운을 영구 접착을 해드리고요. 본을 떴으니까 크라운이 나왔을 테니까 그 크라운을 임시 접착했다가 영구 접착하고, 만약에 그 치아가 이제 통증이 있으면, 어, 그럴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통증이 있는 주기가, 어, 이제 좀 더 이제 잦아들거나 더 이제 많아들거나 많아지거나, 아니면 통증 강도가 이제 좀 높아지면 이제 더 많이 아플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신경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분도 이제 좀 그런 경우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음, 오셨을 때부터 약간 통증이 있었었는데, 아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백 퍼센트라는 게 없지만, 진단에 있어서 백 퍼센트라는 게 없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치아에 이제 그 금이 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금이 간 치아에 오랫동안 자극이 받아서 치아에 염증이 생긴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크라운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를 깎고 이제 본을 떴는데 계속 이제 불편하고 아프시다고 그러셔서 저희가 신경치료를 들어갔습니다. 크라운 치료가, 어, 치료를 하, 하고 계신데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경우에 따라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신경치료를 들어갔고요. 최종적으로 이제 온전하게 신경치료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게 된 치아 같은 경우는 다시 이제 크라운 치료를 원래 했던 본을 떠서 이제 만들었던 크라운을 이제 저희가 이제 시적 이제 다시 한번 끼워드리고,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치료를 종료하게 됩니다.
어, 크라운 치료를 하다가 약간 이제 시린 증상이 있으면 대부분은 한두 달 내에 어, 사라집니다. 근데 이제 통증이 계속 이제 유발되고 더 이제 어, 센 강도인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신경치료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염두에 두시고 치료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